설하윤, 발리에서의 치명적 휴가, 붉은 비키니 뒤에 숨겨진 그녀의 진심은? 한낮의 태양이 인도네시아 발리의 하늘을 태우고 있을 때 한국의 한 스타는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인 방식으로 세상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다. 트로트 여신 설하윤. 그녀는 이번에도 그 이름에 걸맞게 단순한 휴가를 하나의 사건으로 바꿔버렸다. 지난 이십팔 일 설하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몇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그녀는 발리의 한 고급 리조트에서 여유롭게 휴가를 즐기고 있었다. 그러나 단순한 여행 사진이라기엔 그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그녀가 입고 있던 것은 온몸의 곡선을 과감하게 드러낸 붉은 비키니. 이국적인 정글 배경과 반짝이는 인피니티 풀 위에 그녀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등장했다. 몸을 비스듬히 틀고 햇빛을 받으며 눈을 감은 그 모습은 그저 아름답다기보다는 위험할 정도로 매혹적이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시선을 끌었던 건 그녀의 복근. 단단하게 조각된 듯한 선명한 복부 근육은 한순간에 보는 이를 압도했다. 이는 단순한 다이어트나 운동 이상의 결과임이 분명했다. 그것은 집념, 절제, 그리고 끝없는 자기관리의 결정체였다. 하지만 그 순간 누리꾼들은 그녀의 표정 속 미묘한 그늘을 간파했다. 카메라를 향한 그녀의 미소는 분명 따뜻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쓸쓸하고 결연했다. 댓글창은 찬사로 넘쳐났지만 몇몇 팬들은 조심스럽게 질문했다. 하윤 언니, 혹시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리고 이어 공개된 두 번째 사진. 하얀 수영복을 입은 설하윤은 머리에 꽃을 꽂고 입가에 미소를 머금은 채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었다. 하지만 그 눈빛은 분명히 어딘가 멍하니 먼 곳을 향하고 있었다. 마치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는 듯한, 혹은 미래에 대한 불안을 감추는 듯한. 그녀는 사진과 함께 짧은 메시지를 남겼다. 한국엔 눈이 많이 온다고 들었어요. 모두 빙판길 조심하시고 따뜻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한 줄의 인사였지만 그 속에는 말하지 못한 무언가가 느껴졌다. 그녀는 왜 발리를 선택했을까? 스케줄을 쪼개 겨우 며칠의 시간을 낸 걸까? 아니면 누군가로부터 도망치듯 떠난 걸까? 팬들은 그녀의 일정표를 거슬러 올라가며 실마리를 찾기 시작했다. 그녀는 최근 트로트 콘서트 투어와 방송 스케줄로 바쁜 나날을 보내왔다. 특히 예능에서 보여준 밝고 유쾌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한 방송에서 그녀는 눈을 반짝이며 이런 말을 남긴 적이 있다. 사실 웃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무대 위에선 늘 빛나야 하니까요. 이제 팬들은 그 말의 의미를 곱씹는다. 발리에서의 미소는 진짜였을까? 아니면 또 다른 무대였을까? 설하윤은 이천십육 년 신고할 거야, I will report로 데뷔한 이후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묵묵히 구축해왔다. 화려한 후광 없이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으로 정상에 가까워졌고 지금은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트로트 여신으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정상을 향한 길은 외롭다. 그녀가 직접 말하지 않아도 팬들은 안다. 이번 발리 여행이 단순한 휴양이 아닌 내면의 전환점일 수 있다는 것을. 어쩌면 그녀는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나도 가끔은 숨이 차요. 나도 쉬고 싶어요. 붉은 비키니, 흰 수영복, 선글라스 뒤에 눈동자. 그 모든 것은 외면의 화려함 뒤에 감춰진 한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고뇌였다. 지금 설하윤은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나 그 무대는 이전과는 다를 것이다. 더 단단하고 더 깊어진 눈빛으로 그녀는 다시 마이크를 잡을 것이다. 그리고 팬들은 알고 있다. 진짜 폭풍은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